미디안 전쟁. 마지막 명령. 여호와의 음성이 모세에게 임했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리고 덧붙였다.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는 알았다. 이것이 그의 마지막 사명이었다. 이 전쟁이 끝나면 그의 생애도 끝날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다. 전쟁 준비. 모세가 백성 앞에 섰다. 미디안을 치러 갈 자들을 무장시켜라. 여호와의 원수를 갚을 때다. 각 지파에서 1,000명씩, 12지파에서 12,000명의 전사가 선발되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들을 이끌었다. 그의 손에는 성소의 거룩한 기구들이 들려 있었다. 신호 나팔도 함께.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었다. 거룩한 전쟁이었다. 미디안이 저지른 죄를 기억하라. 브올에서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음행과 우상 숭배에 빠뜨린 그 죄를, 발람의 악한 계략을, 그로 인해 이스라엘 진영에 염병이 돌아 수천 명이 죽었던 그날을. 이제 심판의 날이 왔다. 압도적 승리. 전쟁은 일방적이었다. 12,000명의 이스라엘 군대가 미디안을 덮쳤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미디안의 모든 남자가 쓰러졌다. 5 왕들이 죽었다. 에위, 레겜, 수르, 후르, 레바. 그리고 발람도. 그 예언자, 돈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을 저주하려 했던 자, 저주할 수 없자 유혹의 계략을 가르쳐준 자. 그의 피가 땅에 흘렀다. 이스라엘 군대는 모든 성읍을 불태웠다. 모든 촌락을 파괴했다. 여자들과 아이들을 사로잡았다. 가축과 재물을 탈취했다. 그리고 승리의 함성과 함께 요단 강가 진영으로 돌아왔다. 모세의 분노. 모세와 엘르아살과 모든 지도자들이 진영 밖으로 나가 그들을 맞았다. 그런데 모세가 본 것은 무엇인가? 사로잡힌 여자들, 살아있는 미디안 여자들. 모세의 얼굴이 굳어졌다. 분노가 타올랐다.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이 얼어붙었다. 보라. 모세의 목소리가 진영을 뒤흔들었다. 바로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한 자들이다. 브올의 사건을 잊었느냐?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한 것이 바로 이들 때문이었다. 명령이 떨어졌다. 남자아이들은 다 죽여라. 남자와 동침한 여자들도 다 죽여라. 칼이 다시 번쩍였다. 다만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들은 살려두어라. 정결의식. 그러나 승리에는 대가가 있었다. 이레 동안 진영 밖에 머물러라. 살인한 자들, 시체를 만진 자들. 그들은 부정했다. 승리했지만 더러워졌다.
원수를 갚았지만 정결을 잃었다. 셋째 날과 일곱째 날 정결의 물로 몸을 씻어야 했다. 사로잡은 자들도 깨끗하게 해야 했다. 모든 의복, 가죽 제품, 염소털로 만든 것, 나무로 만든 것, 모든 것을 정결하게 해야 했다. 제사장 엘르아살이 군인들에게 가르쳤다. 금, 은, 동, 철, 주석, 납 같은 것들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래야 깨끗해진다. 하지만 불에 견디지 못하는 것들은 물로 씻어라. 일곱째 날이 되어서야 그들은 진영에 들어올 수 있었다. 전쟁은 끝났지만 거룩함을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했다. 엄청난 전리품, 탈취물을 계수했다. 양 67만 5천 마리, 소 7만 2천 마리, 나귀 6만 1천 마리, 처녀 3만 2천 명. 숨이 멎을 정도로 거대한 규모였다. 모세가 명령했다. 절반은 전쟁에 나간 군인들에게, 절반은 회중에게. 공평했다. 싸운 자들과 남아서 진영을 지킨 자들이 함께 나눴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군인들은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려라. 회중은 50분의 1을 레위인들에게 주어라. 전리품 중 가장 좋은 부분이 떼어졌다. 양 675마리, 소 72마리, 나귀 61마리, 사람 32명이 여호와께 드려졌다. 레위인들도 자신들의 몫을 받았다. 모든 것이 정확하게 계산되고 공의롭게 분배되었다. 기적적 보고. 그런데 전쟁이 끝난 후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다가왔다. 그들의 얼굴에는 경외감이 가득했다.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했습니다. 잠시 침묵. 우리 중 한 사람도 죽지 않았습니다. 12,000명이 전쟁에 나갔다. 12,000명이 돌아왔다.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이것은 불가능한 일이었다. 전쟁에서 사상자가 전혀 없다는 것은 기적이었다. 지휘관들은 알았다. 이것은 자신들의 힘이 아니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다. 감사의 헌물. 그들이 가져온 것이 있었다. 금패물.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 반지, 귀고리, 목걸이. 전쟁에서 탈취한 금으로 만든 장신구들. 이것을 여호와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생명을 위한 속죄의 헌물로. 모세와 엘르아살이 그것들을 받았다. 무게를 달았다. 16,750세겔. 엄청난 양의 금이었다. 그것은 회막에 드려졌다. 여호와 앞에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물로. 전쟁의 의미. 이 전쟁은 무엇이었는가? 복수였다. 브올의 죄에 대한 정당한 심판이었다. 거룩함의 회복이었다. 이스라엘을 넘어뜨리려 한 자들이 제거되었다.
기적이었다. 한 명의 사상자도 없는 전쟁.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증거. 감사였다. 승리한 전사들이 자발적으로 금을 드렸다. 생명을 보호받은 것에 대한 감격. 그리고 모세의 마지막 사명이었다. 이제 미디안의 위협은 사라졌다. 이스라엘은 안전했다. 약속의 땅으로 들어갈 준비가 되었다. 모세의 일이 끝나가고 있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일은 계속될 것이었다. 한 세대가 가도 다음 세대가 올 것이었다. 회막에 놓인 금 패물들이 그것을 기억하게 할 것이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에서는 단 한 명도 잃지 않는다는 것을, 그분의 백성을 해하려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것을, 그리고 모든 승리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